네, 안녕하세요. 차다움의 이동근 팀장입니다. 오늘은 기존에 볼 수 없었던 아주 특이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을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지금부터 저랑 같이 한번 살펴보시도록 할게요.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제 옆에 있는 렉서스 IS250 모델입니다. 일단 차량 소개에 앞서서 간단하게 차량 스펙을 좀 말씀드릴 건데요. 연식은 2006년식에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제가 좀 바보같이 실수를 했는데 제가 이걸 무사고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 차를 잘못 갖고 왔거든요. 근데 지금 성능 기록부에 보시면 양쪽 휀다와 앞쪽에 판넬이 교환되어 있는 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왜 가지고 나왔냐, 이제 그게 중요하죠. 제가 가지고 온 금액이 420만 원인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가지고 온 매입 금액 보여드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자, 이어서 가격을 말씀드리면 현재 저는 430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하이라이트가 실내 부분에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실내만 좀 먼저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외관은 좀 그냥 대충 보여드릴 건데 이유가 있어요. 제가 차를 가지고 와서 외관 수리를 80만 원어치를 했습니다. 거의 그냥 기스나 이런 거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웬만큼 조금씩 있는 거 보기 싫어갖고 다 수리를 해버렸거든요. 본니트, 범퍼, 라이트, 그릴 상태 보시면 06년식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상태가 양호하죠. 진짜 깨끗하고요. 휀다 그리고 도어 쪽 쭉 상태를 보시면 문콕이나 기스 그리고 도색이 벗겨졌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으실 겁니다. 완벽하게 다 수리를 해놓은 상태고요. 휠도 마찬가지로 거의 기스가 없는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어서 뒤쪽 부분도 제가 좀 빠르게 넘어가겠습니다. 뒤쪽 부분도 리어 램프랑 트렁크, 범퍼 쪽도 보시면 외관상에는 진짜 흠잡을 게 아마 없으실 거예요. 자, 조수석도 마찬가지로 뒤에 휀다, 도어 이렇게 쭉 보시면 제가 지금 밝은 곳에서 찍기 때문에 만약에 도장이 좀 다르다라고 하면 티가 팍 나거든요. 근데 그런 거 없이 지금 전체적으로 고루한 상태 그대로고요. 부식이 올라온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깨끗한 상태라고 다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딱히 말씀드리고 흠잡을 게 없기 때문에 실내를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소개에 앞서서 제가 탑승하기 전에 일단 시트 상태라든지 대시보드 상태 그리고 센터 fascia 이런 거 전체적으로 영상 한번만 쭉 찍어주세요. 제가 촬영을 하는 동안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보시면 시트 상태는 전반적으로 되게 깨끗하고요. 대시보드 위에도 항상 이 가림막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올려놓고 쓰셨기 때문에 굉장히 깨끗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항상 요거를 올려놓고 쓰셨었거든요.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빼놓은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가운데 보여주세요. 이게 뭐야? 하실 수도 있는데 제가 시동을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은 뭐 완벽하게 on에 걸리고요. 궁금해하시는 이 전면부에 이거를 제가 이따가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기본적으로 렉서스 IS250의 옵션을 설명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운전석에는 전동 시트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메모리 시스템이 운전석 그리고 조수석에 마찬가지로 다 들어가 있고요. 이런 핸들 저기 문 도어 쪽에 보시면 카본으로 이렇게 이쁘게 돼 있어요. 카본으로 이쁘게 다 포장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핸들에 보시면 오토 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핸들 뒷부분에 paddle shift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 부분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가 있고요. 핸들 버튼에 보시면 음량을 조절할 수 있는 컨트롤러와 계기판 디스플레이를 조절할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핸들도 보시면 14년 된 거 치고서 핸들이 해지거나 그런 게 별로 없어요. 되게 깨끗한 편이고 되게 깨끗한 상태고요. 자, 지금부터 하이라이트인 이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잠깐. 기아봉 앞쪽에 보시면 운전석하고 조수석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게 뭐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차 인치가 제 손바닥으로도 못 가려요. 거의 10인치가 넘는 지금 화면인데 보통 렉서스 IS250 이 연식 모델에는 블루투스 기능이 없고요. 그런 게 하나도 없는데 지금 보시면 일단은 기본적으로 화면도 풀화면으로, 와, 진짜 기가 막히지 않나요?
주변의 부모님이나 유튜버 너나 할 것 없이 대부분 왜 이렇게 달라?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새 차니까 경차나 준중형 아반떼를 사라.
여러분, 이게 그 포토샵의 위력이라고 제 얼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하지만
네. 일단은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자, 일단 이렇게 유튜브에 이렇게 촬영이라는 유튜브도 이렇게 시청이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 블루투스도 연결을 해놨기 때문에 노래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지금 현재 1위 곡이 뭐더라? 자, 아로하 실행하면은 쫙 기가 막히죠. 오케이. 자, 딱 끌 수 있고요. 그리고 카카오 내비도 들어가 있습니다. 카카오 내비도 고객님 거 계정으로 연동을 하시면 서치를 누르게 되면 계정 로그인만 하시면 카카오 내비도 정상적으로 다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전화 한 번만 해주실래요? 전화가 오면 이렇게 버튼 누르면 전화도 받을 수 있는,
안녕하세요.
네, 이렇게 터치로 해서 다 작동됩니다. 제가 사실은 이걸 보고서 완전 뻑이 가가지고 이건 갖고 와야겠다 싶어서 아무것도 안 보고 바로 가지고 왔는데요. 뭐 제 실수니까요. <laughs> 그리고 일단 여기도 한번 다시 보여주시면 이 버튼들은 다 순정 버튼이에요. 근데 이렇게 터치를 누르면 이렇게 연동을 다 완벽하게 해놨기 때문에 버튼 누를 때마다 이렇게 공조기는 다 조절이 가능합니다.
왼쪽에도 음량 버튼 조절할 수 있는 버튼들, 그리고 홈화면 전부 다 정상적으로 다 작동되고 있고요. 진짜 차에서 오래 있으시다거나 차에서 시간을 좀 많이 보내시는 분들한테는 진짜 너무 편리한 기능이지 않을까. 뭐 굳이 뭔가 연결하지 않아도 내 핸드폰 핫스팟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으시면 너무 편할 것 같아요. 이어서 상단 부분 살짝 보시면 ECM 룸미러와 블랙박스 2채널로 해놨어요. 이렇게 다 들어가 있고 상단에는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정상작동 다 잘 되고 있고요. 제가 이 10인치 이 내비게이션만 거의 뭐 100몇십만 원 할 거예요. 이거 하나 보고 갖고 온 건데 하필이면 사고 차량이라서 눈물을 머금고 일단은 좀 저렴하게 원전 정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뒷좌석이랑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뒷좌석은요, 지금 보시면 시트 상태만 한번 쭉 보여주시겠어요? 보통 많이 탑승을 하시거나 그러면 이런 끝쪽 부분, 이 모서리 부분이 많이 해지거나 주름 가거나 그런데 지금 보시면 뒷좌석은 거의 사용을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 되게 깨끗한 상태고, 보통 뒤에 타서 이렇게 발로 차거나 그러면 이런 데가 많이 이렇게 해지고 까지고 그러는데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이런 데도 열어보면 전혀 깨지거나 뭐 사용이 안 되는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되게 깨끗하게 잘 사용하신 것 같아요. 뒷좌석은 뭐 특별하게 옵션을 설명드릴 거나 그런 게 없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 상태라든지 이렇게만 좀 보시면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저희가 항상 궁금해 하시는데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고요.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고객님들이 궁금해 하시는 엔진 소리도 한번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되게 정숙하고 벨트 돌아가는 소리 제외하고는 특이하게 뭐 특별한 소리가 전혀 안 들립니다. 자, 어쨌든 제가 차량을 마무리해야 되니까 엔진을 끄고, 그리고 진짜 렉서스 차량이 그 엔진 소음이나 이런 게 실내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되게 정숙하고, 일단은 시동을 끄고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저랑 같이 오늘 렉서스 IS250 이 차량 보셨는데 어떠세요? 생각보다 괜찮지 않으세요? 저는 뭐 외관 상태도 외관 상태인데 실내 저 옵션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사실은 아 이거 괜찮겠다 싶어서 갖고 온 건데, 우리 고객님들이 뭐 잠깐 타시더라도 좀 편리하게 이용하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제가 가지고 나왔고요. 현재 원래 딜러 전상가에는 490만원에 판매해 올려놓은 차량이에요. 근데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430만원에 판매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일단은 연식은 2006년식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13만 킬로 탄 차량입니다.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양쪽 휀다와 앞판넬 교환이 있는 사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휠하우스라든지 엔진룸까지 들어온 큰 사고는 아니었어 가지고 전 사실 앞판넬 보고 좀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큰 사고는 아니고 제가 주행을 해봤을 때 특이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좀 저렴한 금액대에서 이런 특이한 옵션, 편리한 기능을 이렇게 고객님들이 쓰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가지고 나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판매가 완료가 되면 댓글에다가 판매 완료라고 공지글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절대 허위 매물 같은 거 하는 사람 아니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정말 욕심 안 부리고 정상적인 차량들, 괜찮은 차량들만 업로드해서 판매를 하는 걸 원칙으로 삼고 있으니까요. 만약에 필요하시다거나 그러셔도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좀 시간이 delay가 되더라도 괜찮은 차량 나오면 소개해드려서 그렇게 판매를 좀 해볼까 합니다. 자, 요즘에 코로나 때문에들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 그래도 가성비 넘치고 괜찮은 차량들 구매하셔서 그나마 조금 위안이 되셨으면 좋겠고, 중고차 시장이 깨끗해지는 그날까지 항상 제 원칙 지키면서 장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는 저한테 진짜 큰 힘이 돼요. 고객님들 댓글 도우면 아, 내가 진짜 이렇게 사랑받고 있구나 이런 느낌도 들고요. 그래서 그거 마지막으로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괜찮은 차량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많은 관심 감사드리고요. 더 열심히 하는 차다움의 이동근 팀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